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무료 입장 가능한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제주 에스케이와 전북현대입니다. 제주는 최근 몇 경기에서 수비 안정에 방점을 두는 모습이 뚜렷하며 전체적인 경기 운영도 템포를 조절하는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조나탄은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과 제공권 장악에서 위협적인 요소를 갖추고 있지만 전방을 향한 패스의 정확도나 동료들과의 타이밍 맞춤에서는 다소 아쉬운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남태희와 이창민은 미드필드에서 중심을 잡아주며 수비와 공격 사이의 간격을 효과적으로 조율하고 있으며 볼을 안정적으로 점유하고 상대 압박을 벗겨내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결정적인 전개에서의 속도감이나 창의성은 부족한 편이라 제주가 공격보다 수비 쪽에 무게를 실어 경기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김학범 감독은 최근 성적 부진과 함께 팀 내에서의 입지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 경기는 팀 분위기 반전을 위한 중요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승점 한 점을 확보하더라도 긍정적인 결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어서 보다 보수적인 전술 접근이 예상됩니다. 여기에 김동준 골키퍼의 선방 능력은 여전히 제주의 가장 큰 무기 중 하나로 위기 상황에서 실점을 막아주는 그의 존재감은 팀 수비 안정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전북현대는 올 시즌에도 특유의 측면 활용과 빠른 템포의 공격 전개를 통해 다수의 찬스를 창출하는 팀입니다. 특히 콤파뇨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 마무리 능력 모두에서 수준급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의 움직임 하나만으로도 상대 수비는 지속적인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강상윤은 속도감 있는 돌파와 측면 전개에서 강점을 보이며 박스 안으로의 날카로운 크로스나 cutback 연결 또한 위협적인 장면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원의 전진우는 전북의 공격 템포를 조율하는 중추 역할을 맡고 있으며 그의 패싱 센스는 이선 자원들의 침투와 완성도를 끌어올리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전북은 제주 원정이라는 지리적 부담을 안고 경기에 나서게 됩니다. 장거리 이동으로 인한 피로 누적은 선수단의 집중력에 영향을 줄 수 있고 특히 후반전 체력 관리에 있어 상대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체력적 변수는 경기 막판 전개에 있어 불확실성을 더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이처럼 양팀 모두 공격적인 성향보다는 수비적인 안정감에 기반을 둔 운영이 우세할 것으로 보이며 최근 맞대결 흐름이나 양팀의 경기력 기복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이번 경기는 신중한 탐색전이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주유나이티드는 수비 라인의 조직력을 바탕으로 무실점을 노릴 것이고 전북현대는 상대 밀집 수비를 상대로 공간을 만드는 데 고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제주가 수비 블록을 낮게 유지하고 전북이 공을 점유한 채 해결책을 찾는 구도가 만들어질 경우 득점 기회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 공세보다는 리스크 관리를 우선시하는 흐름이 예상되며 공격력의 파괴력이 완전하지 않은 상황에서 무승부 가능성이 높고 언더 양상의 저득점 경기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에프씨 안양과 포항스틸러스입니다. 에프씨 안양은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를 활용해 점유율을 높이고 경기를 안정적으로 풀어나가는 데 중점을 두는 팀입니다. 홈 경기에서는 특히 초반부터 높은 볼 점유율을 바탕으로 전개 리듬을 끊김없이 이어가며 지속적인 슈팅 시도로 상대의 수비를 서서히 흔드는 방식으로 경기를 운영합니다. 전방에서는 모따가 중심 역할을 하며 왕성한 침투와 슈팅 시도로 꾸준히 득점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측면의 야고와 마테우스는 드리블 돌파와 중거리 슛을 병행하며 공격 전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고 이들의 움직임은 상대 측면 수비에 지속적인 압박을 가합니다. 중원에는 김보경, 김정현, 리영직이 포진하고 있는데 이 세 선수는 모두 활동량이 풍부하고 패싱 능력 또한 뛰어나 미드필드에서의 안정성과 창의적인 전개 모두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안양은 자연스럽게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가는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포항 스틸러스는 빠른 측면 공격과 이호재를 활용한 마무리에서 강점을 보이는 팀이지만 최근에는 전개 중심이 흔들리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호재는 박스 안에서의 위치 선정과 마무리에서 여전히 위협적인 존재지만 그에게 향하는 전진 패스의 정확성과 타이밍이 일정하지 않아 공격 효율이 다소 떨어지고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조르지가 돌파와 컷인 슈팅을 통해 활로를 모색하고 있지만 전술적 중심축 역할을 해주던 오베르단의 부상 이탈은 팀 전개에 상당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에서는 본래 포지션이 풀백인 신광훈이 미드필더로 투입되고 있고 김동진도 경험이 적어 압박이나 기동력 측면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중원 싸움에서 상대에 밀릴 경우 곧바로 전체적인 경기 템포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즉, 점유율을 장악당하고 공격 전개의 속도가 느려질 경우 포항은 자칫 수세에 몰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경기는 에프씨 안양이 홈 이점을 바탕으로 자신들의 강점을 더 확실히 드러낼 수 있는 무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 안정된 패스워크, 그리고 측면의 활발한 움직임까지 고려하면 경기 흐름 자체는 자연스럽게 안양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큽니다. 포항은 수비적으로 무너지지는 않겠지만 미드필더 구성이 불안정한 현 상황에서는 경기 내내 주도권을 쥐기엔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에프씨 안양의 승리 가능성이 높으며 양팀 모두 공격적으로 맞설 가능성을 감안했을 때 오버 양상으로 이어질 여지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코모와 인터밀란입니다. 코모는 최근 몇 경기에서 빠른 역습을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려는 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두비카스가 중심 역할을 맡고 있는데 제공권 장악과 연계 플레이에 있어서는 상당히 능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팀 전체적으로는 전개 속도가 매끄럽지 못하고 전환 시 타이밍이 느려지는 장면이 종종 발생하고 있어 공격의 날카로움이 다소 무뎌지고 있습니다. 파스와 카코레는 이선에서 볼 배급과 압박 연결을 책임지고 있지만 중원과 수비 라인 간의 간격이 벌어지는 장면이 잦고 이로 인해 수비로의 복귀 시 공간을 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최근 경기에서는 골다니가가 징계로 결장하고 있고 다이아오네, 로베르토, 도세나 등의 수비 자원들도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수비 라인 구성 자체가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빌드업 구간에서 상대의 전방 압박을 받을 경우 실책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는 것도 우려되는 지점입니다. 반면 인터밀란은 전술적으로 훨씬 더 정돈되고 안정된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점유율을 중시하는 인터밀란의 축구는 상대를 끌어낸 뒤 공간을 공략하는 데 탁월하며 튀랑은 측면에서의 유연한 침투와 연계 플레이로 팀 공격의 리듬을 이끌고 있습니다. 윙백 덤프리스는 공수 전환 속도가 빠르고 공격 시 전방까지 깊숙이 침투하는 능력으로 상대 수비를 지속적으로 위협합니다. 중원의 핵심은 단연 바렐라입니다. 그는 뛰어난 활동량과 탈압박 능력, 경기 템포를 조율하는 능력까지 갖추며 인터밀란의 중심축 역할을 완벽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라우타로와 카르보니의 부상이 변수로 지적되긴 하지만 인터밀란의 전체적인 전술 구조나 전개 방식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있으며 대체 자원들의 경기 감각도 나쁘지 않습니다. 인터밀란은 빌드업부터 역습 전환 그리고 중원 장악까지 전술 전반에 걸쳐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으며 탈압박과 공간 활용에 능한 선수들이 포진해 있어 경기 흐름을 짧은 시간 내에 자신들의 페이스로 바꿔놓을 수 있는 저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코모는 아직까지 수비 조직력이 완전히 안정되지 않은 데다 주전 수비진의 공백까지 겹쳐 위기 대응 능력이 크게 떨어진 상황입니다. 압박을 받을 때의 불안정한 전개와 실수가 반복된다면 인터밀란과 같은 강팀을 상대로는 실점으로 직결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경기는 조직력, 압박 회피, 공격 전환 속도 등 거의 모든 측면에서 인터밀란이 코모를 압도할 수 있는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코모가 수비적으로 버티며 반격을 노릴 수는 있겠지만 현재로선 전술적 안정감과 체력적 응집력 모두에서 열세를 보이고 있어 경기 주도권은 인터밀란 쪽으로 크게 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인터밀란의 승리와 오버 양상이 유력한 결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 경기는 나폴리와 칼리아리입니다. 나폴리는 시즌 내내 경기 주도권 확보에 중점을 둔 운영을 고수하고 있으며 점유율을 바탕으로 공격과 수비 간의 유기적인 전환을 만들어내는 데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루카쿠는 박스 안에서 제공권과 위치 선정, 마무리 능력에서 탁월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으며 측면의 폴리타노는 드리블 돌파와 컷인을 통해 상대 수비를 끊임없이 흔드는 플레이로 공격의 활로를 넓혀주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앙귀사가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는 넓은 활동 범위와 함께 템포 조절 능력, 수비 커버 능력을 겸비하며 경기를 전체적으로 조율하고 있고 나폴리의 안정적인 점유율 운영은 그의 존재감에서 비롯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헤수스, 부온조르노, 로보트카의 부상으로 인해 전력 일부의 손실이 있긴 하지만 대체 자원들이 기본적인 조직력을 유지하며 공백을 효과적으로 메우고 있어 팀 전술 전반에 큰 흔들림은 없습니다. 특히 홈경기에서는 높은 수비 라인과 전방 압박을 바탕으로 상대의 탈출 경로를 차단하고 볼을 빼앗은 뒤 빠르게 공격 전개로 이어가는 전술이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면 칼리아리는 수비에 무게를 두고 역습 기회를 노리는 전형적인 전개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전방의 피콜리와 조르테아는 활동량 자체는 많은 편이지만 중원과의 간격이 자주 벌어지면서 연계가 끊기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도포는 수비적인 임무에 충실하긴 하나 탈압박이나 볼 전개 측면에서는 다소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중원에서의 전술적 완성도는 나폴리에 비해 확실히 떨어지는 편입니다. 여기에 솔다티의 부상으로 수비 라인에서의 선택지가 제한되면서 하프스페이스나 수비 전환 과정에서의 허점이 자주 노출되고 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수비 간격 조절이 원활하지 못하고 전방에서의 압박과 뒷선 수비 사이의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실점으로 직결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큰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나폴리처럼 전방 압박과 볼점유 능력이 뛰어난 팀을 상대로는 이러한 약점이 치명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경기는 여러 측면에서 나폴리가 뚜렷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조직적인 압박, 중원 장악, 빠른 템포의 공격 전환 모두에서 높은 완성도를 유지하고 있으며 루카쿠와 폴리타노를 중심으로 한 공격 조합은 상대 수비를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앙귀사의 수비 커버와 경기 조율 역시 칼리아리의 단조로운 역습 구조를 제어하는 데 효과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반면 칼리아리는 수비 집중력 유지와 전개 속도 모두에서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고 특히 원정이라는 점까지 고려하면 경기 내내 수세적인 운영에 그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나폴리의 우세가 뚜렷하며 공격력이 살아있는 홈경기 특성을 고려할 때 다득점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전술적 완성도, 라인 간격 유지, 조직력 면에서 모두 앞선 나폴리의 승리와 오버 양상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경기는 레알 베티스와 발렌시아입니다. 레알 베티스는 최근 전술적인 안정감을 찾아가며 경기 흐름을 장악하는 능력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포르날스와 로셀소가 이선에서 유기적인 움직임을 바탕으로 전방 압박과 전개 속도를 조율하면서 팀 전체의 공격 밸런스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 둘의 조합은 공격 전개 시 측면과 중앙을 넘나드는 탄탄한 연결고리 역할을 하며 전환 상황에서도 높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최전방에서는 바캄부가 기복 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문전 침투 타이밍과 순간적인 공간 활용 능력에서는 여전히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가 내려앉는 상대를 상대로는 바캄부의 움직임이 공격의 활로를 여는 중요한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물론 수비와 중원에서 로카, 베예린, 아빌라, 사발리 등 주요 자원들의 이탈로 인해 전반적인 밸런스 유지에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로셀소가 수비 지역까지 커버 범위를 넓히며 그 부담을 분산시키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홈 경기에서는 수비 숫자를 줄이고도 전방 압박을 적극적으로 시도하면서 상대의 전개를 초반부터 차단하는 전략을 자주 활용하고 있고 이러한 스타일이 최근 안정적인 홈 경기 성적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 발렌시아는 수비 안정에 중심을 두고 빠른 역습으로 반격을 시도하는 전형적인 전개 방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방의 사디크는 움직임 자체는 활발하지만 마무리보다는 동료들과의 연계에 중점을 두고 있어 확실한 공격 마무리에는 다소 아쉬움이 따르고 있습니다.
측면의 로페즈와 게라는 기술과 속도를 활용한 돌파가 장점이지만 이들이 올리는 크로스의 정확도나 최종 마무리는 경기마다 편차가 있다는 점에서 확실한 무기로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더욱이 최근에는 풀백 자원들이 연이어 부상을 당하면서 측면 수비의 안정감이 떨어졌고 하프스페이스 대응 시 커버 범위가 좁아지면서 위기 장면을 자주 허용하고 있습니다. 수비 라인을 내리면서도 중원 탈압박이 원활하지 않아 빌드업 과정에서도 상대 압박에 쉽게 노출되고 있고 공격으로의 전환 템포가 느려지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중원 싸움에서 밀릴 경우 수세에 몰릴 가능성을 더욱 키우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경기는 레알 베티스가 홈에서 자신들의 장점을 더욱 확실히 드러낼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포르날스와 로셀소가 중심이 되어 중원에서 경기를 풀어가고 바캄부가 박스 안에서 마무리를 책임지는 전술 구조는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반면 발렌시아는 수비 집중도는 높지만 공간 커버 범위와 중원 탈압박 과정에서 흔들리는 모습이 자주 노출되고 있어 베티스가 중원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기반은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베티스의 볼점유와 압박 강도가 경기 흐름을 결정지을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며 수비 위주의 운영을 펼치는 발렌시아 입장에서는 득점 찬스를 만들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레알 베티스의 승리 가능성이 높으며 경기 자체가 다득점보다는 한두 골 차의 접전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언더 양상도 함께 추천드릴 수 있는 매치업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